여긴 교통수단이 아니다. 예절이 죽고 빌런이 살아 숨쉬는 전장. 사람 대 사람, 무례 대 생존. 오늘도 괴물들이 문을 연다. 문이 열리기도 전에 돌진 준비 완료. 좌우명. 양보는 패배다. 이어폰은 장식. 전칸 승객에게 tracklist 자동 송출. 안쪽 공간은 무시하고 입구에 뿌리 내림. 여기가 나의 진지. 다리 각도로 존재감을 증명하는 영토 확장가. 아침 일곱 시에 향수 반병장전. 구역 전체 후각이 즉사. 손잡이를 안 잡고 버티다 급정거 때 타인의 어깨로 서핑하는 위험한 댄서. 하차 동선을 현실적으로 파괴하는 인간 톨게이트. 백팩은 걷는 법이 없다. 돌아설 때마다 세 명씩 휩쓸림. 통화 음량 max. 지하철 전체가 그의 생중계 스튜디오. 아침 출근길에 김밥, 만두, 어묵 풀코스. 식당 냄새가 칸 전체를 지배한다. 각도 영 점 일 도마다 셀카 한 장. 스마트폰 플래시로 승객들 눈뽕 공격. 누가 일어나려는 기미만 보여도 영 점 이 초 만에 슉 하고 자리 차지하는 초고속 침투 전문가. 그리고 이 열두 명이 같은 칸에 모이는 순간 당신은 깨닫게 된다. 오늘도 지하철은 현실 생존 배틀로얄이라는 것을.